안녕하세요. 하우투골프 이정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백스윙을 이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제가 필드 레슨을 좀 다녀보면 확실히 좀 잘못 알고 있는 상식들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두 가지 정도 좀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네, 오늘은 백스윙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드릴까 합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좀 많이들 오해하고 계신 부분이 뭐냐면 바로 이 왼팔을 쭉 뻗어야 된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물론 뻗는 것도 맞아요. 뻗어야겠죠? 이게 구부러지면 안 되잖아요. 그죠? 뻗어야 돼요. 그런데 정말 제가 이제 스윙을 이렇게 잡아드릴 때 완전 정말 이 팔이 정말 이렇게 뒤로 뒤집어질 정도로 정말 정말 빳빳하게 이렇게 힘을 꽉 주면서 세게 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게 하게 되면 무슨 문제가 발생이 될까요? 네. 여러분들 지금 한번 해보세요. 정말 정말 힘을 이렇게 쫙 세게 힘을 빡 들어가게 해가지고 세게 이렇게 하게 되면 분명히 뻣뻣해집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결론적으로 어깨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고요. 어깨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면 등 쪽까지 이 상체에 전체적으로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좀 더 심하신 분들은 양팔을 다 이렇게 뻣뻣하게 힘을 주면서 쫙 펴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생각보다. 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어드레스부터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백스윙을 갈 때도 이렇게 쭉 펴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이거는 아닙니다. 네. 프로들이 팔을 펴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물론 펴고 있습니다. 자, 제가 팔을 한번 걷어서 보여드리면요. 팔을 펴고는 있지만 정말 힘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서 펴는 게 아니고요. 그냥 정말 구부러지지만 않았을 뿐이지 그냥 팔에 힘이 안 들어간 상태로 이렇게 펴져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네, 조금 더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까요? 자, 제가 좀 낮춰서 <laughs> 보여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팔이 이렇게 펴져 있으면 자, 어때요? 지금 벌써 이 어깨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지죠? 이렇게. 근데 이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펴져 있는 거예요. 제 팔이 어떻게 구부러져 있는 것처럼 보이나요? 아니죠. 펴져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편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무조건 팔을 펴야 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만약에 팔을 너무 곧게 피면서 힘이 들어가게 되면 일단 코킹도 잘 안 되고요. 설사 진짜 코킹이 됐다 하더라도 이 몸의 턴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네. 자, 팔의 힘이 조금 풀린 상태에서 이렇게가 이 등 쪽이 쭉쭉 늘어나지게 되는데 이 팔을 펴게 되면서 어깨에도 힘이 들어가고 등 쪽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지다 보니까 이게 더 이렇게 뭔가 쭉쭉 늘어가는 느낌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오는 미스가 바로 이렇게 뒤집어지는 현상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네, 이해되셨죠? 그래서 내가 혹시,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그렇게 가시는 분들 보면 오른쪽 어깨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백스윙을 딱 들었을 때 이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백스윙을 딱 들었을 때 이쪽 팔이 이렇게 쫙 펴지잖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여기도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스윙을 이렇게 잡아드릴 때 여기를 툭툭 쳐요. 힘 빼세요, 힘 빼세요. 그러면요, 얘가 이렇게 올라왔던 게 툭 하고 떨어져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딱 갔을 때 후, 다시 후 하고 후 하고 힘을 좀 내쉬면서 힘을 축 빼보세요. 그랬을 때 이 팔이 절대 이거 구부러진 거 아닙니다. 만약에 여기서 구부러졌다 라고 조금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정의를 내릴 수 있는 거는 내 팔과 내 손과 가슴 간의 간격이 좁아졌을 때 아, 내 팔이 구부러졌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쉬우실 거예요. 네, 그래서 내 손과 가슴 간의 어드레스 때 만들어 놓았던 이 간격이 우리 이 간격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쫙 펴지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툭 하고 떨어뜨렸을 때 우리가 팔이 한 요 정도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있죠. 이렇게 펴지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있죠. 자, 이렇게 올렸을 때 그냥 편안하게 올렸을 때 내 팔과 내 손과 가슴 간의 간격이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백스윙을 갔다. 그러면은 구부러진 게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 뭔가 팔을 더 펴려고 하니까 어깨부터 막 등까지 다 힘이 많이 들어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렇게 되면 제가 이정은 프로가 하란 대로 하면 뭔가 팔이 구부러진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그거에 대한 뭔가의 잣대를 내 손, 어드레스 때 내 손과 가슴 간의 간격이 그대로 유지가 됐나를 확인을 해보시면 아, 내가 구부러졌구나 펴졌구나를 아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절대로 백스윙을 갔을 때 왼팔이 정말 힘이 번쩍 들어갈 정도로 펴지는 게 아니고 그냥 후 하고 힘을 내뱉었을 때 뭔가 힘이 다 바닥으로 떨어진다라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들었을 때 살짝 구부러지는 것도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정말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손과 가슴 간의 간격이 좁아질 정도로 이렇게 구부러진다면 요거는 문제가 있겠죠. 네, 그렇지만 왼팔이 살짝 구부러지는 거 괜찮습니다. 나쁜 스윙 아니니까요. 혹시 내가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유연성이 떨어지고 막 뒤집어지는 스윙을 혹시나 갖고 있다라고 하신다면 한 번쯤은 내가 왼팔을 너무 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아니면 어드레스에 내가 너무 왼팔 오른팔 다 펴고 있나? 이런 것을 한 번쯤은 좀 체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좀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요. 바로 겨드랑이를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많이 말씀을 하세요. 실제로 제가 이제 필드레슨을 지금 벌써 한 8년째 같이 다니고 계신, 벌써 9년째인가요? 8년, 9년째 같이 다니고 계신 한, 사장님이 계신데, 그분의 이제 지인분들이랑 라운드를 좀 갔었어요. 그런데 뒷모습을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땐 사실 잘 몰라요. 근데 뒤에서 봤을 때, 이 오른쪽 잘 보세요. 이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자, 느낌 오셨어요? 네, 느낌이 안 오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쪽 요쪽을 잘 보셔야 돼요. 네. 느낌 오셨나요? 사실 제가 스윙을 지금 처음 따라 해봤는데, 따라 해보니까 그분이 하신 말이 딱 마음에 와닿네요. 뭔가 더 견고한 느낌이 들어요 라고 말씀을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제가 실제로 지금 스윙을 해보니까 그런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자, 뭐가 잘못됐냐면요. 오른쪽 팔뚝이 여기 옆구리 쪽에 붙어 있었어요. 네, 붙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더 나아가서 눈치를 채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더 나아가서 여기가 붙어 있다 보니까 몸에 회전이 안 되죠. 그러니까 몸이 이렇게 뒤집어지는 현상까지 나타났습니다. 네, 두 가지예요. 겨드랑이가 떨어지면 안 돼요. 네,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렇지만 이 겨드랑이를 붙인다고 해서 여기 이 팔꿈치 쪽 팔뚝까지 다 몸에 붙어 있으면 안 돼요. 이것도 안 돼요. 이렇게 하게 되면 몸이 또 경직이 되겠죠. 많이 이렇게 경직도 되고 몸을 이게 회전할 수 있는 가동 범위가 줄어들어요.
아무래도 예를 들어서 우리가 펀치를 할 거예요. 펀치를 할 때 쭉 했다가 팡 이렇게 치는 게 힘이 세겠어요? 딱 붙여놓고 이렇게 딱 이렇게 치는 게 힘이 세겠어요? 뭔가 견고한 느낌은 들지만, 그죠? 뭔가 딱 붙어있으니까 견고한 느낌이 들지만 이렇게 하는 것보다 뭔가 이렇게 쭉 늘었다가 펀치를 하는 게 훨씬 더 힘이 잘 전달이 되겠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이해가 되실까요? 네. 그래서 겨드랑이가 붙는다는 거는 정말 요 끝점이 딱 붙는 거고요. 이 끝점은요, 그냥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쓰면 그냥 붙는 거예요. 네, 붙어 있잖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막 제 겨드랑이 보이지 않죠? 네. <laughs> 이렇게 하면 붙는 거예요. 이거를 여기 겨드랑이에 붙이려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부분이 몸에 이렇게 붙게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시면 몸이 회전할 수 있는 가동 범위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앞에서나 옆에서 보면은 잘 확인이 안 될 수 있어요. 사실 저도 앞에서나 옆에서 봤을 때는 그냥 몸이 좀 들려요, 이것만 보였거든요. 아, 몸이 조금 이렇게 뒤집어지시는 것 같은데요? 이 부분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티박스가 이렇게 있고 여기서 저쪽으로 치는 상황이었고 카트도로가 이쪽에 있어서 제가 뒤에서 그분의 스윙을 볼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네, 제가 갑자기 사라졌나요? 네. <laughs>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봤는데 완전 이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를 너무 붙이려고 하시는구나 싶어서 여쭤봤죠. 혹시 겨드랑이를 붙이려고 하세요? 오른쪽 겨드랑이? 했더니 네. 저 그거 연습하고 있어요. 그걸 하니까 좀 더 견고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뛰세요. 그냥 이렇게 벌어져도 괜찮으니까 떼보세요. 왜냐하면 이렇게 붙여서 치셨던 분들은 내가 벌리려고 해도요, 너무 많이 벌어진 것 같아서 아무리 벌리려고 해도 많이 벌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최대한 벌린다고 생각하고 그냥 편안하게 들어보세요. 힘이 안 들어가게. 그랬더니 그 다음인가 라운드 때 이거 하고 나서 거리도 늘고 더 뭔가 공이 더 잘 맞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실제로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 스윙의 모습을 앞에서 측면에서 찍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뒤에서도 한번 찍어보시면 몸의 움직임이라든지 그런 좀 디테일한 부분들도 잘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내 겨드랑이, 내가 지금 팔뚝이 몸에 붙은 건지 안 붙은 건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눈으로 보면 보여요. 자, 붙어있죠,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네, 이렇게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 가슴과 팔의 간격이 좁아진 거예요. 그죠? 이걸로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백스윙 때 이 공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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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정말 이 어드레스 때 만들어 온 내 가슴과 손의 간격은 정말 그대로 유지가 되게, 그래서 항상 손은 내 가슴 앞에 있다는 느낌으로 여러분들 스윙을 해주셔야지만 정말 일관된 스윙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공간이 있기 때문에 힘을 실으실 수가 있어요. 네, 이거 정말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네, 제가 백스윙을 잘 만들 수 있고 또 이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 백스윙을 만드는 데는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백스윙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오늘은 좀 여러분들 잘못 알고 있는 좀 상식, 잘못 알고 있는 정보들을 조금 바로 잡으면서 그것을 체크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공통점은 하나예요. 항상 공간을 활용을 해야 하고 내 손과 가슴 간의 간격은 유지해야 하고, 그래서 팔을 너무 펴는 게 아니고 구부려도 되고, 그리고 겨드랑이 너무 붙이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드셔도 된다라고 <laughs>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정은4 프로였습니다. 안녕!